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주님, 그동안 저는 복음의 은혜를 누리면서도 복음을 전하는 것은 주저했습니다. 관계가 깨질까 불안하고 사람들의 평가가 두려워 예수님 이야기하기를 부끄러워했고 복음 전하는 것을 불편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주님, 초대교회 성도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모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쉬지 않고 예수님을 전하고 누구를 만나든 복음을 전했습니다. 주님, 이 복음의 능력으로 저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복음의 능력이 너무나 커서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해 주시옵소서. 사람들의 인정보다 주님의 영광을 더 갈망하며 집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일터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제 입술이 예수님으로 가득 차게 해 주시옵소서.